요즘 금값 진짜 장난 아닙니다. 하루가 다르게 뭐 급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10월 19일 현재 트라이온스당 1986.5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이제 조만간 트라이온스당 2000달러 간다는 게 뭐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아요. 지난 10월 5일 날 말입니다. 1831.8달러였거든요. 그러면 지금 1986.5달러니까 지금 뭐 한 보름 사이에 8.5% 정도 올랐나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이것은 어째 보면 말입니다, 여러분. 전쟁의 공포가 지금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공포도 크지만 지금 중동에서 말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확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자산인 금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겁니다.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들이고 있잖아요. 이것과 맞물리니까 금값은 쭉쭉쭉쭉쭉쭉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요, 2000달러가 넘어서는 것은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다. 예, 이런 예상까지 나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요, 2000달러를 훨씬 넘어선다는 그런 전망까지도 나옵니다. 중동에서의 전쟁이 확산 일로에 있고요. 예, 이 전쟁의 영향으로 금값은 폭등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지금 금을 사느냐 마느냐 이런 고민을 할 때는 아닙니다. 이미 1986.5달러까지 올라갔으니 가지고 있는 금을 팔 것이냐 이 고민을 할 때죠. 아마 많은 분들이 금값이 쌀 때 많이 샀을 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때는요, 분할 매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물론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2000달러가 넘어서고 그 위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부터 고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물론 또 금값이 싸졌을 때 사놓으면 되니까 지금은 그냥 이게 팔 거냐 말 거냐 이 고민만 하는 게 가장 지금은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금이라는 게 여러분 이 그래프에서 나타났지만 2000달러가 넘어서면요, 전고점을 늘 돌파를 하거든요. 예, 지금 이대로라면 전고점이 코로나19가 한창이었던 2020년 8월 6일이에요. 2069.4달러까지 갔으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2021년 3월 8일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1678달러까지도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말입니다. 다시 2022년 3월 8일 1년 사이에 또다시 2043.3달러. 뭐 전쟁이 나서 그렇잖아요. 그죠? 그렇게 올라가더니 지금도 지금 금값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에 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지금쯤 준비를 해가는 것이 좋지 않겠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전쟁의 위험은 커진다. 이 금값이 가라앉기 시작하면 전쟁의 위험이 작아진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지금처럼 금값이 하루하루 급등의 어떤 모양새를 나타내면요. 결국 전쟁의 위험은 더 커진다는 이야기입니다.